안녕하세요. 파라과이 목장의 방혜경 목녀입니다. 파라과이 목장의 목자 가정으로 섬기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잘해서가 아니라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가정 되게 해주셔서 귀한 섬김의 자리에 있으며 성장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파라과이 목장에 보내주신 가정 함께 가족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파라과이 목장은 11가정에 어른이 18명, 어린이가 21명, 모두 39명의 목원 식구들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주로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많고 어른들만큼이나 모임을 즐거워하고 목장 모임을 좋아합니다. 부모님이 일이 있거나 동생들이 아파 못 가게 되면 혼자라도 보내달라고 할 정도로 목장 모임을 사모합니다. 저희 목장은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목원들이 반찬을 한두 가지씩 가지고 오고 다과할 수 있는 간식을 챙겨와 푸짐하게 저녁 식사를 하고 간식을 나누며 일주일 동안 있었던 삶을 나눕니다. 어느 뷔페 못지않은 풍성하고 맛있는 식탁을 금요일마다 받으며 만남의 즐거움, 먹는 즐거움, 나눔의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목장 모임이 시작되면 먼저 아이들이 노트에 적어온 감사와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 따라 예배의 자리에서 내 삶에 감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이루실 줄 믿고 기도 제목을 내는 아이들의 마음이 너무 이쁘고 귀함을 매주 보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이들의 순서가 끝이 나면 어른들이 함께 모여 그 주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거나 은혜 받은 말씀을 나누고 각자가 만난 하나님을 함께 경험합니다. 말씀을 듣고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가 많아지면서 목장 모임 안에는 나눔이 풍성해지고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집중되는 것을 보게 될 때 제 안에 더 큰 기쁨과 감사를 주셨습니다.
우리 목장 가족들 안에는 그 주 목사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다 보니 기억하고 이야기하기 위해 주일 예배 말씀을 기록하고 필기하는 습관이 생기고 필기를 통해 들은 말씀을 더 잘 기억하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목장 안에서 말씀을 나누기 위해 필기를 하다 보니 말씀을 받아 적을 때 들으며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며 받아 적는데 어떤 분들은 들려주시는 말씀을 손이 따라가지 못해 놓쳐서 문장이 이상해도 주시는 말씀대로 적었는데 문맥이 연결되지 않는 걸 보며 답답해도 그 적어온 말씀들을 나누며 은혜를 더하는 시간을 경험하며 감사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 시간들을 통해 우리 목장 가족에게는 말씀을 필기하는 좋은 습관과 목장에서 나누기 위해 필기하다 보니 말씀이 더 잘 기억되고 들리고 집중하게 되는 시간들을 경험하며 한 주 말씀의 힘으로 살아가는 맛을 느끼고 있음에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또 들은 말씀을 통해 주위 사람들을 돌아보며 교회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전도하게 되고 믿지 않는 남편을 위해, 가족을 위해 하나님 앞에 설 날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고 기다렸던 분들이 오게 하시고 우리 목장 안에서 나누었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것을 보며 목장 모임을 통해 은혜가 있음에 목원들이 감사하며 모이기를 힘쓰는 목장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은혜 나눔이 끝나면 각자의 기도 제목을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한 주 한 주 깊이가 더해가는 파라과이 목장 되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새로운 분들이 목장 모임에 오기 시작하고 VIP도 품게 하시고 VIP가 목장과 교회에 오게 하셔서 우리 마음이 풍성해지게 하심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목녀라는 자리를 주셨을 때 순종하면 되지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였지만 지나오는 동안 여러 가지 기쁨, 설렘, 부담, 마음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목장 모임을 통해 기쁨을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목장 모임이 너무 귀하고 더 귀하게 생각하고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목장 모임을 통해 평안, 기쁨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파라과이 목장으로 편성되고 우리 목장이 모이기 힘쓰는 목장이었다면 지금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목장으로, 그리고 VIP를 품고 기도하는 목장 모임으로 변화되어 가게 하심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목장 가족들이 다 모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번 목장 헌신주일 예배를 통해 연습하기 위해 다 모여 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자리 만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목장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목장을 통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알게 하시고 배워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파라과이 목장을 주셔서 한 가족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